자, 여기서 아까랑 조건 똑같은데 이제 쓰는 방식이 좀 달라야 된대요. 우선 중첩 if문은 어떻게 쓰냐? 이 조건부터 한번 볼게요. 요거 쓰지 말라고 했죠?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? 어쩔 수 없이 쪼개야 됩니다. 쪼개려면은 이렇게 이렇게 쪼개주시면 되겠죠? 얘도 할인 대상. 그리고 중첩 if문 쓰라고 했으니까 else 말고 age가 자, 몇일 때? 십구 이제 초과죠? 초과. 초과일 때랑 age가 육십 미만일 때 어떻게 하겠다? console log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육십 살일 때는 할인 대상이고요. 마흔 살일 때는 할인 대상이 아니고요. 그 다음 열아홉 살일 때는 할인 대상이 맞죠. 자, 여기서 보시면 if 안에 if가 들어있는데 얘는 어떤 걸 뜻하냐면 마치 우리가 여기다가 이거를 쓴 거랑 똑같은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. 그래서 한번 보시면 처음에 age가 십구 초과일 때, 그러니까 뭔가 스무 살 이상일 때 바로 여기가 실행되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가요. 안에 관문이 하나 더 있는 겁니다. 관문이. 두 번째 관문. 그러니까 총 약간 이중 문으로 생각하시면 돼요. 사람이 뭐 여기 있는데 여기 안까지 들어가기 위해서는 첫 번째 관문이랑 두 번째 관문을 뚫고 들어가야 된다. 뭐 그런 거죠. 네, 두 번째 관문을 보니까 age가 열아홉 살 초과임과 동시에 육십 살 미만일 때 그때 뭘 하겠다? 얘를 출력하겠다 라고 하는 겁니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이렇게. 자, 그럼 두 번째 거 if, else if, else만 사용해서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자, if 하고 else if. 사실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는 거 아시죠? 왜냐? 상관없으니까 상관없어요. 근데 이렇게 쓰면 이제 장점은 뭐다? 이것도 여러분 이렇게 써도 됩니다. 이렇게 써도 돼요. 잘 나와요. 이렇게 하면 뭐다? 얘네들은 이제 양립할 수 없는 관계가 되면서 한 묶음으로, 한 덩어리로 그렇게 인식이 됩니다.
이해되실까요? 한 덩어리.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참이다. 그러면 여기 앞, 안에는, 아래는 이제 거들떠도 안 보고 넘어가고요. 만약에 얘가 참이가 아닌데 얘가 참이다 하면은 아래 안 봅니다. 그리고 나서 얘가 참이다 하면은 한 번 더 보고 넘어가는 거죠. 근데 이걸 굳이 이렇게 쓸 필요 있다 없다? 이렇게 쓸 필요 없이 그냥 간, 간단하게 else만 써도 상관이 없겠죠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써도 상관없습니다. 물론 반대도 상관없겠죠. 이렇게. 그래서 문제 두 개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되는 이유가 만약에 여기서 열아홉 살 이하다. 그럼 여기서 걸리고 육십 살 이상이다. 그럼 여기서 걸리고 나머지 이십부터 오십구까지는 여기서 걸리겠죠.